어제 이 남유다가 멸망하고 나서 포로들 다 잡아가고 그 남아있던 땅에 이 그다랴라고 하는 이 바벨론 왕이 임명했던 이 유대인 총독이었죠. 이 그다랴가 가져왔던 평화에 대해서 잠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 평화가요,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어요. 그다랴가 세웠던 이 공동체를 찾아온 사람들 가운데 유력한 군대 지휘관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대표적인 인물이었어요. 이 요하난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어제도 설교 끝 마무리에 잠시 얘기했지만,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마엘을 제거하자라고 그렇게 제안을 해요. 그런데 이 그다랴가 요하난의 제안을 받아들입니까? 받아들이지 않죠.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나서 불안정하던 상황이 안정이 되고 평화를 찾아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 또 쫓겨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는데, 정말 이런 평화를 자신들의 야심을 위해서 깨뜨릴 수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 순전하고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세상이 여러분, 이 순전하고 진실한 사람이 살아가기에는 세상이 여러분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이 요하난이 얘기했던 이 이스마엘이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라고 얘기했었던 이 이스마엘은요, 이 요하난이 예상했던 것처럼 이 그다랴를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암살을 하게 됩니다. 그게 어디 나와요? 1절부터 3절입니다. 한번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눈이 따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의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스마엘이 여러분 왜 이렇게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었느냐면 1절에 한번 보세요. 뭐라고 하니까 왕의 종친이라 그래요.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였다.
그리고 왕의 장관이었다. 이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프리 패스 할 수 있는 그런 그냥 골든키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수하 10사람을 데리고 신임 총독이었던 그다랴를 만나는 그 자리에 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가서 죽이잖아요. 10명의 군사들 내가 식사하는 자리에 가서 이 그다랴, 어떻게 보면 순전하고 정직한 이 그다랴를 죽여요. 그럼 왜 죽였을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아주 그냥 어렵게 그렇게 찾아온 평화인데 그 죽인 이유는요, 이스마엘이 미스바에서의 그다랴가 주도했던 이 평화로운 세상을요, 마뜩치 않아 여겼던 것 같아요. 별로 이렇게 만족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 그 그다랴가 통치하는 그 세상은요, 그곳에는 다윗의 자손들이 이 역할이 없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다윗의 어떤 이 위상, 그것이 불필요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씨조선 보면 그 고종이 죽고요. 그 아들이 저희 그 뭐야 마지막 왕이었잖아요. 제일 구실 못하고 나서 이제 그 일본 제국주의가 들어오고 났을 때 그 상해에서 이제 임시정부를 세우면서 뭐 그 이전에 어떤 이씨조선 그 왕가들의 그 어떤 그 정통이나 그런 것들을 따라 나라를 세우지 않잖아요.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들의 쓰임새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오히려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것이 불필요했어요. 이 새 공동체에서는. 다윗의 나라가 사라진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다윗 왕과의 후예가 아닌 사람에 의해서 유지되었던 그 세상, 그다랴가 만든 세상이었잖아요. 그리고 흩어졌던 사람들이 그다랴에게 모여드는 그 현실을 보면서 왕당파였던 이스마엘은요, 마뜩치가 않았던 거예요. 아, 저것들 말이지. 응? 좀 모자란 것들 말이지. 응? 그냥 뭐야, 땅이나 파먹고 살던 것들이. 응? 완전히 기세 등등해가지고 뭐 이런 어떤 그냥 이상한 배알이 꼴려가지고요. 그래서 아, 저 그다랴를 죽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다랴와 함께 잠시 동이 텄던 그 미래, 포로들의 귀환과 수확물을 추수하는 이런 일들은요, 왕실의 후예였던 이스마엘에 의해서 무너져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다랴는 여러분 좋은 사람입니다. 순전하고 미덕을 갖춘 사람이었어요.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삶을 제대로 중지하고 대변했던 그런 여러분 아주 좋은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들어오면 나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이 공동체는요, 완전히 쑥대밭이 돼버리는 거예요. 4절 보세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이런 얘기로. 이게 뭘 얘기할까? 어느 주석에 보니까 좋은 통치자는요, 그의 존재를 백성들이 느끼지 못하게 한다 그래요. 야구 좋아하세요? 야구 같은 거 안 좋아하시죠? <laughs> 저는 이 기아 타이거스, 옛날 해태 타이거스 팬이었는데 요즘 그 기아가 이 전체 1위잖아요. 그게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근데 이제 그 감독을 인터뷰하는 기사가 엊그저께인가 인터넷에 이렇게 떴어요. 떴는데 그 기자가 물어요. 왜 기아가 올해 이렇게 1등을 할 수 있었습니까? 물으니까 그 이범호라고 하는 감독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전의 감독은 존재의 어떤 존재감이 있었대요. 자기 스타일대로 선수들을 끌고 나가려고 했는데, 자기가 봤을 때 지금 이 기아라고 하는 팀은 자기 존재감까지 있으면은 그 팀이 제대로 꾸려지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자기 존재를 드러내지 않는 게 어떤 이 팀이 1위 할 수 있는 비결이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좋은 통치자는요, 그 사람의 존재를 백성들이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 점에서 그다랴가 죽은 지 이틀이나 지났는데도 어떻게 해요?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이 표현은 뭡니까? 이 사람이 그만큼 좋은 지도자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사람의 죽음과 부재를 알아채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평화로웠고, 예? 그 정도로 여러분 안온했던 그런 정치를 그다랴가 펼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다랴와 함께 있었던 주변 사람들이 이 약삭빠르고 탐욕스러운 현실 정치와는 동떨어져 있었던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은지도 몰랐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 그렇게 유념 있게 보지 않지만, 나중에 여러분 유다 공동체가 자기들이 왜 멸망했는가 이걸 아주 반성을 해요. 바벨론에 가서 반성을 하다가 스가랴 8장 19절에 보면 70년 동안 그 후손들이 금식의 절기를 몇 번 이렇게 1년 중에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딱 지키는 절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7월에 금식하는 그 절기에 누구를 기억했냐면 이 그다랴의 죽음을 애도했어요. 왜? 억울하게 죽어간 죽음이기 때문에. 그만큼 그다랴가 죽지 않았다면 아쉬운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그다랴의 죽음을 애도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좋은 지도자였어요.
자, 그다랴를 암살한 이스마엘은요, 어떻게 합니까? 아주 나쁜 놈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 나는 이 이스마엘을 오늘 새벽에 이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 현대사에 비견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생각을 해보니까 전두환 같은 사람이에요. 전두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이스마엘이 그다랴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전두환도 그랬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억압하고 삼청교육대를 만들어서 여러분 애몬 사람들 갖다가 고생시키고 이랬던 것처럼 그다랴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을 무수하게 죽였을 뿐만 아니라 그다랴 진영에 머물렀었던 바벨론 군사들도 죽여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 이스마엘의 잔혹함이 여기서 그치느냐? 그렇지 않아요. 5절, 6절에 보면 어떻게 합니까? 자, 자기네 옛 고토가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세겜과 실로, 사마리아, 이 북쪽, 이 유다의 북쪽에 있었던 머무르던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려고 미스바를 이제 들렀던 거예요. 들렀는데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복하는 마음으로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낸 채 성전에 가고자 했다는 것을 보면요, 무너진 성전과 멸망당한 나라를 애통해하는 그런 무리였다라고 여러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사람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 80명의 사람들이 아무 죄가 없는데 이스마엘이 어떻게 중간에 탁 가로채가지고요, 야, 내가 너 총독인 그다랴에게 데려가겠다, 이렇게 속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려요. 그 80명의 사람을. 그 죽임당하는 사람 가운데 10명이 살려달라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예? 자기들이 숨겨놓은 곡식이 있다고 그거 주겠다고 얘기하니까 그 10명만 남겨놓고 80명 가운데 70명을 그 애몬 사람들을 죽여서 구덩이에 던져버립니다. 자, 잠시 잠시 찾아왔던 이 평화가 한 사람 이스마엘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완전히 나라가 쑥대밭이 돼버려요. 사고는 크게 쳐놨어요. 크게 쳐놓고 나니까, 자, 이 왕가에 보면 이제 공주들도 있고 남아있었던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임명되었던 그다랴, 총독이었던 그다랴를 죽인 것만 아니라 말씀에 보면 바벨론의 군사들도 죽였다 그랬어요. 이건 여러분 모반입니다. 그러면 느부갓네살이 다시 군사를 파견해서 쑥대밭을 만들어 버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도 감당이 안 되니까 이 남아있는 사람들을 사로잡아서 자기를 후원하는 암몬 진영으로 넘어가려고 시도를 해요. 이랬을 때에 11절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지휘관이 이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전에 그다랴에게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이놈 조심하십시오. 당신 죽이려고 그래요? 이렇게 조언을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요하난이었잖아요. 요하난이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이스마엘이 총독 그다랴를 죽였대. 이걸 듣고 어떻게 합니까? 예? 이제 간 거예요. 되갚으려고 갔는데 여러분, 이스마엘이 요하난과 붙어서 싸움이 됩니까? 싸움에서 패해요. 그래가지고 겨우 자기 목숨만 구한 채 암몬 땅으로, 자기를 후견했던 암몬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도망가요. 근데 여러분, 이 악한 사람이잖아요. 제가 전두환 비슷한 사람이 이스마엘이라고 그랬는데, 이 이스마엘이 여러분 아주 큰 악행을 저질렀지만 평화롭던 공동체의 삶을 전부 다 파괴했어요. 뒤엎어버렸는데 놀라운 건 뭡니까? 전두환도 여러분 어떤 처벌도 받지 않았잖아요. 감옥에 며칠 있다 나온 것뿐이죠. 예? 그 광주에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을 다 죽여놓고, 예? 그렇게 여러분 악행을 저지르고도 어떻게 해요? 아무 처벌도 받지 않았던 것처럼 이 이스마엘도 무사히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속사나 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도 보면 이런 일들이 여러분 오버랩 될 수 있는 사건들이 많다고 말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어진 게 뭡니까? 16절에서 18절. 이제 수습할 수 없어요. 왜 이들이 애굽으로 갔어야만 했는지 그 상황을 16절에서 18절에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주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어디로 가려고 해요? 17절에 보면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성경 읽으면서 여러분 읽다 보면 짜증나죠. 왜냐하면 그냥 그다랴라 그러면 되고 이스마엘이라 그러면 되지 뭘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이러니까요. 읽다가 여러분 어떻게 숨 넘어가요. 그건 그냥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최권익 했을 때 권익이라고 하는 말 쓰기 전에 어떻게 해요? 앞에 최시성을 붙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자, 이스마엘이 찾아왔어요. 아니, 요하난이 찾아와가지고 이스마엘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 남은 백성들을 이끌 지도자로 새롭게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바벨론이 세운 총독 그다랴를 비롯해서 바벨론 군사까지 다 죽였잖아요. 죽였기 때문에 바벨론이 보복할까 두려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요하난은 남은 사람들, 남은 공동체를 데리고 애굽으로 이제 데려가기로 이제 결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뒤에도 말씀을 가지고 나누겠고 앞에도 한번 봤었지만 분명히 바벨론으로 가라 그랬어요.
애굽으로 가지 말라 그랬어요. 예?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어리석거든요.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을 해요. 그 나머지 사건들은 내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어떻게 적용하시겠습니까? 저는요, 이 그다랴와 같이 이 순진하고 선한 사람이 이 이스마엘과 같은 악한 사람에게 죽임당한 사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우리가 늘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되겠다고 말하지만 뱀처럼 지혜로울 필요가 있다는 것을 좀 깨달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며칠 전엔가도 제가 시드기야에 관한 설교를 하면서 사람이 착하기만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랬어요. 착한 사람들이 문제예요, 사실은. 여러분들 뭐 악해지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독해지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저 착하기만 하면 문제예요. 당합니다, 그러면. 예? 당한단 말이에요. 세상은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 공평하지 않습니다. 시드기야를 두고 여러분 그 사람이 착했다라고 평하는 것도 우습겠지만 여러분 이 그다랴는 여러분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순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근데 이 그다랴는 어떻게 해요? 정말 순전하고 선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속의 정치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지혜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하난의 충고를 가볍게 여겼던 겁니다. 예? 권력의 세계가 얼마나 사악한지 잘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참혹하게 자신이 암살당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이제껏 꾸렸던 그 공동체도 망가뜨리게 만든 어떤 요인을 제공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스마엘과 같은 존재들이 넘쳐난다는 것을 우리 교우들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허 집사님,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예? 그러기에 우리 교우들이 기도하실 건 뭐냐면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나는 우리 아들 보면 내가 늘 그러거든요. 너는 지혜가 없어. 지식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혜가 부족해. 지혜를 달라고 좀 기도해라. 예? 시골에 사시는 분들 여러분 무던하고 다 착하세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혜가 좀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깊이 묵상하시고 간구하실 때 주님 내게도 이런 지혜를 주시옵소서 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것이 여러분 이 험악하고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악을 분별하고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이뤄나갈 수 있는 여러분 요체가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이 험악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기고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정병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